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오늘은 글로리아 스타이넘의 비밀이라는 주제로 오세라비 선생님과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제가 글로리아 스타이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제가 전에 이제 베티 프리단과 시몬느 보바르에 대해서는 이제 페미니즘의 배신자 이래가지고 올린 게 있어요.
음, 네.
예, 근데 이제 원래 이제 글로리아 스타이넘을 계속 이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데 기회가 없었는데 지원 씨는 글로리아 스타이넘 잘 모르죠?
음, 네네, 잘 몰랐어요. 저 이번에 알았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말하자면은 1세대 페미니스트죠. 예, 올해 나이가 이제 어느덧 이제 87세가 되었네요.
어,
예, 우리가 옛날에만 하더라도 스타이넘은 이렇게 굉장히 좀 매력적인 페미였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페미의 아이콘, 페미니스트들의 아이콘이었는데 거의 뭐 한 50명 가까이 이 페미계의 어떤 그런 그
음, 음, 아, 그렇군요.
여왕의 자리에 있죠.
네,
왜냐면은 그 라이벌이었던 뭐 베티 프리단이나 뭐 이런 그 이제 쟁쟁한 페미들이 다 이제 세상을 떠났고 그렇기 때문에 예, 이 이제 글로리아 스타이넘은 사실은 굉장히 좀 베일에 쌓인
네, 음, 음,
인물이에요. 이 그 글로리아 스타이넘은 우리나라에 4번 방문했어요.
네. 어, 네 번이나요?
벌써. 예, 4번 방문했고 지난번에는 뭐 맨 마지막에 왔을 때는 DMZ 포럼이라고 우리 그 통일 그 운동하는 그에서 초청해가지고 막 그 DMZ 우리 그 거기 DMZ 그쪽에 막 이렇게 가서 평화 운동 뭐 이런 거 하고 막 그랬는데 어쨌든 글로리아 스타이넘은 전 세계에서 막 러브콜을 많이 받죠.
네네. 음, DMZ 그쪽. 아, 음,
가서 뭐 여성 운동에 가서 연사로 참가하고 여전히 이제 이 바쁜데 글로리아 스타이넘이 최초의 커리어를 어떻게 쌓았냐.
네.
그 말하자면 옛날에 비하면 옛날 영페미죠. 지금으로 말하면.
음,
근데 원래 페미니스트였나? 그건 아니었어요.
음,
원래 CIA 조직원이었어요.
아, 네.
1950년대 글로리아 스타이넘이 이제 대학을 다닐 무렵에
네네.
이제 스타이넘은 그 히피 출신이 히피 집안이에요.
예, 얼굴이 약간 좀 스타일이랑,
예, 이제 또 이제 육하랭 자체가 또 히피 문화가 또 있었고 이제 히피 집안이라서 이렇게 좀 떠돌이 집안이었어요.
네.
예, 백인인데 이제 글로리아 스타이넘은 유대인이에요.
음, 네네.
유대인이고 그 집안이 이렇게 막 그 이제 트레일러 같은 거를 타고 막 이렇게 미국 대륙을 막 다니면서 하는 그 히피 집안의 딸이었어요.
그냥 이것저것.
근데 이제 대학을 이제 들어가게 되었는데 이제 대학이 그 당시로서는 이제 명문대 스미스 대학에 다녔거든요.
음,
근데 그 스미스 대학은 베티 프리단도 이제 그 대학에서 거의 뭐 이렇게 수석 졸업을 할 정도로.
음, 아, 아, 그래요?
근데 이제 베티 프리단은 스타이넘의 최대 라이벌이고 계속해서 적수로 이제 그러니까 뭐 이게 페미계도 이제 그 경쟁 구도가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베티 프리단은 이제 조금 그 당시는 좀 나이가 많았죠. 세 자녀의 어머니였는데 그 스타이넘은 이제 거의 뭐 뜨는 태양 뭐 그런 거였어요.
음,
근데 이제 스타이넘이 1950년대 대학에 다닐 때 CIA 조직원이었어요.
음, 음,
근데 이거는 이미 CIA 그 문서에도 다 나와 있고 본인도 했던 이야기예요.
음, 음,
자기가 나는 CIA 조직원이었다.
네.
조직원이었다. 그리고 내가 다시 돌아가도 나는 그 CIA에서 일을 할 거다라는 그 정도로 CIA에 대해서 어떤 그런 굉장한 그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CIA를 할 거다. 음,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 당시 옛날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네.
이게 1950년대는 냉전 시대였거든요.
네.
그때 이제 2차 세계 대전 때 이제 대전 이후에 소련이 이제 굉장히 그 동유럽 쪽에 공산주의를 많이 이제 퍼뜨릴 때고
네.
그 소련이 굉장히 부강할 때예요. 그 강성할 때고 미국하고 이제 적대적 관계가 였던 거예요. 그래서 그 공산주의가 이렇게 퍼지는 거를 미국에서 그 liberal들이 굉장히 우려를 한 거예요.
음, 음,
이제 유럽 쪽은 워낙에 뭐 사르트르나 뭐 다 거기 막스주의자들이 마르크스 레닌주의자들이 너무나 많았고 유럽 쪽은 독일도 그렇고 다른데 미국은 유일하게 자유민주주의 국가였기 때문에 혹시나 이 미국의 젊은이들이 이 공산주의에 혹시 물들까.
네. 네.
그래서 1950년대 메카시즘이라는 그 반공산주의자 색출을 하는 그런 게 이 메카시가 이제 상원 의원이었어요.
네.
미국 공화당의 상원 의원인데 이게 미국의 간첩들이 너무 많다.
음, 음, 네.
공산주의자들이 너무 많다. 이것을 색출을 해야 된다. 실제로 공산주의자들이 꽤 있었어요.
음,
꽤 있었는데 이게 이제 좀 하다 보니까 막 그 할리우드의 그 배우들도 사실은 할리우드나 이게 그런 문화계 쪽이 좌파들이 많아요.
음, 그쵸, 예.
마르크스주의자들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막 이 공산주의를 색출한다고 그러면서 이 좀 메카시즘 열풍이 좀 있었어요.
음,
근데 그 이후에 이제 CIA에서 이제 계속해서 어떤 공산주의에 대한 어떤 그런 그 경계를 가지고 있었는데 소련에서 핀란드 헬싱키에서 세계 청소년 축제를 열은 거예요.
음,
이게 그 소련이 이제 주최를 한 건데 그 세계 이제 그 뭐지 그 청소년 축제인데 글로리아 스타이넘이 이제 여기에 CIA 요원이 되어서 여기 잠입을 한 거예요.
음, 네.
그 잠입을 해서 이 대학생 중에 이 청소년 축제에 참가한 미국 대학생 중에 누가 누가 어떤 그런 그 성향이 어떤가 성향을 분석하는 그런 임무를 받은 거예요.
음, 아,
예.
아, 네.
예. 그 이제 분명한 그 스타이넘은 자신이 그 이유가 있었죠. 그죠?
그런 성향을 그러니까 요원으로서 좀 파악하고 한 거네요.
그래서 네. 네, 그렇죠. 누가 이 세계 청소년 축제에 참가한 미국 대학생 중에 누가 트로츠키주의자인가, 누가 공산주의자인가, 그 성향을 파악을 하는 임무를 글로리아 스타이넘이 맡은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이후에 CIA의 그 굉장히 그 지원을 받으면서 거의 한 50년대 중반부터 시작해서 60년대 중반까지 10년 가까이 스타이넘은 CIA 요원이었어요.
네. 음, 여기도 나와 있네요.
네네네. 그리고 어,
헬싱키 청년 축제.
네네, 네. 그리고 이거는 내가 이제 최근에 한 몇 년 전에 글로리아 스타이넘이 자신이 회고록을 발표한 게 있어요. 그게 길 위의 인생이라고 우리나라에도 번역이 돼서 나왔거든요.
아, 예. 네.
그 내가 그 책이 나오자마자 그 책을 읽었어요.
네.
왜냐하면은 내가 이 부분을 찾아보기 위해서 자기가 과연 글로리아 스타이넘이 지 입으로 나는 미국 중앙정보부 조직원이었는지 자기 입으로 내가 밝히나 안 밝히나 내가 찾아봤더니 그 얘기 안 했더라고.
음, 네. 아, 자서전에서는?
왜냐면 자서전 회고록에서 그 얘기 안 했어요. 그러나 이거는 분명한 사실이에요.
음,
그 대신 공식적으로 얘기, 이렇게 다 자기가 자기 입으로 했던 얘기예요. 나는 CIA에서.
음,
그러나 뭐냐? 근데 내가 생각할 때 이런 거야. CIA 이익과 페미니스트로서의 글로리아 스타이넘 이익이 맞아 떨어진 거죠.
네.
CIA에서 물심양면으로 돈과 뭐 다 조직을 지원해주고 그 대신 글로리아 스타이넘은 페미니스트계의 아이콘이 된 거예요.
어, 네.
페미의 스타가 된 거야.
음, 음,
근데 이때 이제 라이벌이 있죠. 그게 바로 베티 프리단이에요. 베티 프리단이 그 여성의 신비를 쓴.
음, 네.
근데 베티 프리단이 60년, 63년도에 여성의 신비를 쓰고 많은 그 미국의 그 중산층 그 교육받은 여성들을 정말 그 이제 각성을 시킨 거예요.
음,
주부들이여 일어나라. 응? 우리 바깥으로 나가자. 어? 더 이상 부엌에서 머물지 말자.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그 베티 프리단이 다 그 NOW라고 전미 여성기구도 다 만들고 했는데 이 떠오르는 이제 스타이넘이 이제 영스타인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베티 프리단하고 막 거의 뭐 난투극에 가까울 정도로 격렬한 라이벌 관계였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글로리아 스타이넘은 이제 외모, 뭐 어떤 몸매, 뭐 또 그리고 CIA의 어떤 그런 그 지원 이런 것 때문에
네. 음,
승승장구를 하고 뭐 잡지니 뭐니 다 이제 스타이넘이 막 완전 스타가 된 거죠.
음,
그러면서 그 자신의 어떤 그 자기가 가졌던 어떤 성적 매력, 여성으로서의 어떤 그런 그 무기 이런 거를 적절히 정말 전략적으로 사용을 했는데 이게 이제 베티 프리단이나 그 당시 이제 미국의 급진페미, 우리나라로 말하면 워마드와 똑같은 단체가 있어요.
네. 음,
그게 레드 스타킹이거든요.
음, 그러네요.
레드 스타킹은 지금도 존재해요. 예, 예.
보스턴의 레드스타킹.
예, 지금도 레드 스타킹스라고 영어로 치면은 쫙 거기 지금도 사이트가 나오거든요.
음,
이 레드 스타킹 직원 그 회원들하고 베티 프리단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이 글로리아 스타이넘을 공격을 한 거죠. 너는 네가 무슨 페미냐?
음,
뭐 간단히 말하면 예, 그런 거죠.
음. 네, 그렇네요.
어?
이런 좀 전력이 사실 약간 그 페미랑은 조금 결이 달라 보이긴 하는데, 예.
어. 네. 예. 그리고 이제 68 혁명이 이제 일어나면서 그 말하자면 이제 radical 페미니즘, 영페미 물결이 일어나면서 스타이넘이 완전히 그냥 이제 완전히 떠서 이제 베티 프리단은 이제 뒷방 늙은이처럼 이렇게 돼버리는 그런 이제 예, 된 거예요.
음, 확 뜬 건가? 음,
근데 이제 그 당시에 radical 페미니즘이 일어나면서 사실은 동성애 운동도 같이 일어났거든요.
음, 아, 네.
게이나 레즈비언 운동이 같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 스타이넘은 그 동성애 운동을 같이 이제 자기가 안고 간 거예요. 근데 베티 프리단은 결사적으로 반대한 거야.
음, 아, 동성애 운동은요?
레즈비언들이 이 여성 페미 운동에 들어오면은 우리 망친다. 이 운동 자체를 망친다라고 엄청나게 이제 그 방어를 했는데 이제 결국은 워낙이 미국이 그 당시에 이제 게이 권리 운동이나 레즈비언 운동이 거세게 일어나고 이 사람들이 거의 정치화가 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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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치 권력. 응, 응. 그렇기 때문에 그 이제 나중에 이제 베티 프리단이 마지못해서 이제 인정을 하긴 했는데 예, 글로리아 스타이넘은 그 강력한 뒤에 그 동성애 지지자들을 얻고 완전히 이제 스타가 되고 1972년도에 미즈라는 잡지, 이게 우리 때는 사실 되게 유명했거든요.
처음에는 좀 노선이, 음, 예,
미즈라는 잡지가 이게 미스도 아니고 미세스도 아니고 미즈, 지금으로 말하면 약간 그 중립적인 용어죠.
예, 음,
그 미즈를 창간을 했는데 이 창간하는 이 자금을 CIA에서 대줬다는 말이 있어요.
아,
한 10년 가까이 이렇게 굉장히 영향력이 있었는데
네,
지금은 아마 없어졌을 거예요. 지금은.
음,
예, 이게 이제 광고비하고 이게 감당을 못 해가지고 미즈라는 잡지는 이제 이게 글로리아 스타이넘은 이제 완전히 손을 뗀 거죠.
네. 음,
예. 그렇지만은 스타이넘은 이미 이제 뭐 페미계의 완전히 이제 그
데모처럼 그렇게 돼서.
아이콘이 되었고 또 많은 남성들과 연애를 했어요.
네. 네.
예, 실제로. 그리고 뭐 헨리 키신저와 연문설도 굉장히 있었고, 예, 있었고 뭐 그 외에 굉장히 남자들이 많았어요.
음,
어.
근데 결혼을 했네요.
예, 그래서 이제 <laughs> 66세에 결혼식을 했는데 이 이제 상대가 배우자가 누구냐면은 이제 그 크리스찬 베일 알죠?
66세의 나이로.
배우 크리스찬 베일의 부친이에요.
네.
데이빗 베일이라고 이제 환경운동가였어요.
아,
좌파 환경운동가고.
아, 네네. 혹시 재혼을 한 건가요, 그러면?
아니요, 초혼이에요. 그래서 그때 이제 그 글로리아 스타이넘이 결혼을 할 때 페미들이 엄청난 배신감을 느꼈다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어?
음,
평생 우리가 비혼으로 살 줄 알았던 스타이넘이, 응? 그것도 말이야 할리우드의 유명 배우 아버지와 결혼을 하고, 그때 이제 그때 이 데이비 베일은 암이었어요.
음,
암.
음,
그 돈도 굉장히 많았고.
네.
그리고 우리가 뭐 속된 말로 말하면 돈 많고 빨리 죽을. 그러면서 좌파스러운 글로리아 스타이넘한테는 전혀
아주, 네. 아, 아쉬울, 네, 그쵸.
손해 볼 게 없는 그런 어떤 그런 거지.
네.
그래서 3년 결혼 생활을 하고 데이빗 베일이 사망을 했어요.
아, 네.
예, 예.
아, 아, 이 사람이 지금 남아공 태생의 연하 애인이 이 사람이에요?
네네네네. 예, 예. 데이빗 베일.
오, 아, 그래요.
예. 예, 예. 아버지가 남아공에서 이제 했는데 그 유명한 환경운동가이기도 했어요.
아, 근데 이제 그 우리가 아는 그 크리스찬 베일 아버지라는 거죠?
그래 아버지죠. 예, 예, 예.
어, 참 또 독특한.
네. 예. 그리고 이제 그 힐러리 클린턴의 절친이죠. 글로리아 스타이넘은.
아, 네.
그래서 지금, 네, 지금도 이 글로리아 스타이넘이 나이는 많고 진짜 뭐 87세면 엄청난 나이인데도 사실 이게 언제 왔다 갔나?
다 연결돼 있네요. 음,
우리나라에 왔다 간 지 얼마 되지 않았어요.
아, 음.
건강하더라고 아주. 한 5년도 채 안 된 것 같은데?
여기는 보면 2002년이랑 2011년에 방한했었다고 되어 있네요.
11년, 아, 와서 그 이후에 또 왔어요. 예, 예, 예.
아, 이게 2000, 네.
그 DMZ 포럼에서 초청해가지고 그 이후에도 두 번 더 왔어요.
음,
예.
그래서 참 이게 나는 그 언젠가는 글로리아 스타이넘이 그 CIA와 관계가 어땠는지 궁금해요.
음,
이게 정말 진실을 밝힐 건지. 응?
음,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그 당시에 그 68혁명에서 이제 그 페미니즘 운동이 일어나는데 이게 이제 뭐 일설에 의하면은 CIA의 어떤 그런 그 어떤 문화 작업, 왜냐면은 그 당시에 이제 이게 공산주의를 막기 위해서 물꼬를 다른 데로 틀어버린 거예요.
네, 네, 음, 네, 충분히, 음, 여성 운동으로,
적당히 이제 그거를 공산주의에 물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여성들을 일으키고 청년들을 같이 불러 일으킨 거죠.
음, 음, 아,
그런 그 이제 소위 말하면은 이제 음모론을 얘기하는 사람들 중에는 주로 이 얘기를 또 많이 해요.
네, 음,
근데 나는 이제 음모론을 믿지를 않는 사람인데 어쨌든 좀 그런 그 CIA 그 부분은 좀 석연치가 않아요. 글로리아 스타이넘이 언젠가는
네, 그렇네요. 예.
뭐 자신이 진실을 밝힐지는 뭐 그건 모르겠지만은,
음, 그럼 선생님, 저는 이제 궁금한 게, 그럼 초기에 이런 여성 운동들이 좀 반공적인 성격이 있었나요?
음, 음,
그거는 아니에요?
그거는 아니었는데, 어, 어.
그건 아닌데 이제 좀 다른 쪽으로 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예, 근데 이게 굉장히 섞여 있어요. 예, 섞여 있고 분명히 또 마르크스주의자들도 68혁명에 완전히 또 가담을 했고 이것이 미국으로 건너오면서 미국에서는 liberal들이 이 페미니즘 운동을 일으켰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가담을, 예. 음, 네.
예, 일으키고 또 하여튼 그 68혁명 안에 왜 68혁명이 일어났을까?
음,
거기에 뭐 프랑스에서 68혁명이 일어났을 때 이 CIA가 지원을 했다는 또 말도 있고 하여튼 그런 말이 굉장히 많아요.
음, 네네.
예, 그 68혁명이 사실 한 게 이제 그때 이제 프리 섹스였죠. 성해방.
성해방.
예, 성해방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어쨌든 이 글로리아 스타이넘의 그 비밀에 대해서는 사실은 잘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네. 아, 저도 지금 유태인이라는 것과 지금 여기 그 CIA에서 좀 연관이 있다는 이 얘기를 듣고서는 아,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참 석연치 않은 부분이 많은 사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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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굉장히 어떤 이렇게 엄밀한, 아주 은밀한 정치적인 부분, 은밀한 정치적인 부분이 분명히 존재하고, 제가 이제 메갈리아 사이트 만들어졌을 때 나는 메갈리아가 계속 내가 줄기차게 이야기한 게 정치적인 작업이었다고 얘기했거든요.
예, 은밀한. 예, 그쵸. 음, 음,
다 정치적인 이유와 정치적인 논리로 만들어진 거다.
네.
저는 68혁명도 그런 어떤 그런 게 있었어요.
그쵸, 예.
예.
그래서 오늘은 제가 글로리아 스타이넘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네. 오늘 굉장히 새롭고 또 흥미로운 이야기 선생님께서 해주셨는데, 네.
음, 네, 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